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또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무엇을 배웠었지요? 맞아요. 저번 주에 아브라함과 조카인 롯의 목자들끼리 서로 싸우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그때 아브라함은 서로 배려하고 그리고 서로 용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전도사님이 알려줬었지요. 이번 주에는요, 그렇게 아브라함과 헤어진 조카인 롯이 갔던 도시, 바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그리고 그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아브라함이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배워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소돔과 고모라는요, 우리 한번 앞에 있는 피피티를 봐볼까요? 어머, 너무 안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살려줘. 아, 이거 다 내놔. 내 거야. 저자를 잡아. 내 돈을 훔쳤어. 이렇게 악이 가득하고 아주 힘들고 아주 나쁜 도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그 도시를 조카인 롯이 가게 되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기들끼리 서로 싸우고 그리고 서로 더 잘 살고 더 잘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남의 것을 훔치고 못된 짓을 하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화가 많이 나셨대요. 그래서 조카인 롯이 있던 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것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헉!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요? 혼내신다고요? 아니, 그런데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내 조카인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어요. 어떡하면 좋죠? 음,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시고 또 뜻을 이루길 원했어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도 혼내길 바랬죠. 하지만 그곳에 있는 조카인 롯까지 하나님이 심판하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어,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다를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브라함은 이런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자신의 생각이 다를 때 어떤 이야기를 했고 선택을 했는지 한번 배워볼 거예요. 두 번째, 그렇게 했던 선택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배워볼 거예요. 그럼 오늘의 말씀을 큰 목소리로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창세기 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내가 칠 거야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브라함은 가까이 나아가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그곳에는 의인인 하나님을 잘 믿는 조카인 롯이 있단 말이에요. 그 조카와 그리고 못된 사람들, 악인과 함께 심판하신다니요. 그러시면 안 돼요. 하면서 가까이 나아가서 얘기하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그러시면 안 돼요. 정말 의인들과 악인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치실 거예요? 하나님, 그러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과 자신의 뜻, 아브라함의 생각이 다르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구했어요. 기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소돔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서 악하고 큰 죄인이란다. 거기 있는 사람들은 의인이 없어. 다 악인들밖에 없어. 그래서 내가 심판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셨어요. 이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드렸어요. 소돔과 고모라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주 좋은 도시였어요. 그 도시에 가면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 수 있고 풍요롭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런 아주 발달되고 아주 사람들이 살기 좋은 도시였어요. 하지만 하나님 눈에서는 그렇게 발전되어져서 하나님이 필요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도시였어요. 그리고 서로 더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남들의 것을 훔치고 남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사람들도 너무나도 많은 도시였어요. 그런 도시에 조카인 롯은 가게 되어졌던 거예요. 그런 도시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니 어, 어쩔 수 없지. 하나님 뜻이 그렇다면 순종해야지. 이렇게 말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조카인 롯이 잘못된 거야. 그렇게 하나님 뜻을 알지는 못하는 그런 도시에 가면 어떡해? 하면서 조카인 롯을 혼내야 됐었을까요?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작정하셨을 때 하나님, 그러시면 안 돼요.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조카인 롯이 있는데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기도하고 간구했어요. 어떻게 기도했냐면요. 하나님, 저 소돔과 고모라 성에 오십 명, 하나님을 믿는 오십 명만 있으면 심판하지 않으시면 안 돼요?
그러자 그렇게 간구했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래, 오십 명만 있으면 내가 심판하지 않겠다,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다를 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오십 명의 의인이 소돔과 고모라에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음, 하나님, 그러면 다시 기도해도 될까요? 그러면 저 성 안에 사십오 명만 있으면은 심판하지 말아주실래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알았다. 사십오 명이어도 내가 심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로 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들어주시기로 하셨지요? 어디까지 들어주셨냐면요. 그럼 사십 명은 안 돼요? 들어주셨어요. 내가 사십 명이어도 멸하지 않겠다. 그럼 삼십 명은요? 들어주셨을까요? 들어주셨어요. 그래, 삼십 명이어도 내가 멸하지 않겠다. 어, 하나님, 그러면 이십 명은요? 하나님은 그것도 들어주셨어요. 알았다. 이십 명이어도 내가 멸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은 더 간구하고 기도했어요. 그러면 열 명은요? 그 성 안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 열 명, 열 명만 있어도 심판하지 않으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들어주셨을까요? 벌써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이렇게 여러 번 간구하고 기도를 바꿨는데 하나님이 그래도 들어주셨을까요? 들어주셨어요. 그래, 너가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하는데 열 명만 있어도 내가 멸하지 않겠다. 너랑 꼭 약속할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아브라함의 기도하는 선택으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요. 소돔과 고모라는 열 명의 의인도 없던 아주 악한 도시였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멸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계속 기도했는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조카인 롯을 살려주시고 조카의 가, 가족인 형제, 자매, 그리고 아들, 딸들도 다 심판을 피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어떻게 해주셨냐면요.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전날 소돔과 고모라에 천사를 보내셨어요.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잘생기고 이쁘고 아주 신비롭게 생긴 사람들이 소돔과 고모라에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조카인 롯은 그들을 보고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라는 것을 알아보았어요. 그래서 어, 천사시여, 얼른 우리 집에 오시옵소서. 우리 집에 와서 함께 밥을 먹고 쉬고 가시옵소서 하면서 초청하고 받아들였어요. 천사들은 네, 알았어요. 당신의 마음을 내가 아니 내가 오늘 그 밤 잠을 그곳에서 자기로 하겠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하면서 조카인 롯을 환영했지요. 그런데 그 소돔과 고모라에서 소문이 났어요. 너무 멋있고 잘생기고 신비롭게 생긴 그 천사 두 명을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하고요. 함께 놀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불렀죠. 조카인 롯! 저 천사 두 명, 저 남자 두 명을 내놔! 우리와 함께 놀고 함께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싶어. 빨리 내놓으란 말이야. 어디서 거기다 꽁꽁 숨겨놓는 거야? 하면서 막 문을 두들기고 막 사람들을 막 화를 내면서 무섭게 했어요. 천사 두 명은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 이곳은 정말 하나님께서 왜 심판하자고 했는지 알 것 같아. 천사들이 왔을 때 조카인 롯처럼 이렇게 환영하고 받아들여야지 같이 놀자면서 화를 내면서 막 문을 부수고 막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이 가득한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을 해야겠구나라고 생각했구나라고 서로 얘기하고 조카인 롯을 얼른 데리고 이곳에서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천사들은 조카의 롯에게 얼른 얘기했죠. 이곳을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했어. 아브라함 할아버지, 너의 삼촌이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했어. 그래서 우리가 나타난 거야. 얼른 소돔과 고모라에서 가족들, 너의 아내와 그리고 자식들을 데리고 얼른 도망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천사들은 조카인 롯이 도망칠 수 있도록 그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사람들이 눈이 어두워져서 찾지 못하도록 했어요. 그 사이에 헐레벌떡 조카인 롯과 가족들은 도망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대신 이렇게 얘기했어요. 대신 뒤를 절대 돌아보면 안 돼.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할 때 뒤를 절대 돌아보지 말고 저 멀리 저 산 기슭을 넘어가서 아브라함 있는 데로 가야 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요, 조카인 롯과 결혼했던 아내였던 사람은요, 자신의 가족들과 친구들이 심판받는 그 소리를 듣자 어? 내 친구들, 내 가족들 하고 뒤를 확 돌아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던 조카 롯의 아내는요, 결국 돌이 되어 버렸답니다. 그리고 조카인 롯과 그 자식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아브라함 있는 곳으로 멀리 떠나게 되어지지요. 우리 친구들 오늘 아브라함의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을 들어주신다는 이야기를 배워보았어요. 자, 우리 그러면 한번 복습해 볼까요? 아브라함은 어떤 선택을 했다고요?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간구드렸어요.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는 것이 간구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했어요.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했던 아브라함의 선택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했던 것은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에 열 명, 열 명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으면 심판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기도였어요. 그런데요, 정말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소돔과 고모라에는 조카인 롯과 그리고 그 자식들 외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답니다. 그래서 조카인 롯과 자식들 외에는 아무도 구원받거나 그 심판을 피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고 불로 혼을 내셨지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들 위해서 기도해야겠지요? 그럴 수 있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길 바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서 음, 설교를 마, 마무리하고 오늘 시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기도하는 거 따라 기도할 수 있지요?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기도를 들어주신 이야기를 배웠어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다를 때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 한 주 동안에는요, 하나님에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도 아브라함 할아버지처럼 기도해요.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어지길 바래요. 한 번씩 기도해보고 하나님께 간구해보는 한 주가 되어지길 바라면서 그럼 다음 주에 다시 전도사님 만나도록 해요. 안녕!